그래?
X, 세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세제곱이야?
네.
세제곱 마이너스 1인데 x값이 1에서 4까지 변할 때
1에서 4까지 변화. 평균 변화율 변화과 x는 a인데 1보다 크고 4보다 작아요, a가.
평균 변화율 구하래. 과 미분계수가 같대?
네. 상수 a를 구하래.
이거 1대의 미분계수하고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다고? 응? 그래서 평균 변화율 구해야지 뭐. 응? 근데 평균 변화율 이게 범위잖아, 범위. 응? X가 1에서부터 4까지 증가할 때 범위란 말이야. 이 구간.
네.
이 구간에서. 선생님, 이 평균 변화율은 뭐로 한다 그랬어? 두 점.
네.
X좌표가 1, 1대 Y좌표 뭐지?
4.
0이네. 아니, 이게 범위라고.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크거나 같은.
네. 근데 1,0인 걸 어떻게 알아요?
여기다 1 쳐놓으면 알지. 아, 진짜. X좌표인데 Y좌표 2 쳐놓으면 되지. 4 1등.
좀 힘들죠, 이건. 3.
8, 8, 64 이렇게 계산하라 그랬잖아. 아이씨. 4, 2 세제곱은 2를 6번 곱하는 거고 2 6번 8, 8, 64라고.
네.
이것도 여러 번 얘기한 것 같은데. X가 4, 1에 4 증가해서 4 빼기라니까 3분의 63이니까 얼마? 21. 평균 변화율이 21이야. 그러니까 X가 A일 때의 순간 변화율도 21이 나오는 그런 A 값을 찾으라는 얘기야. 알았어? 근데 순간 변화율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 밑에 H가 0으로 갈 때 이걸 꼭 써야 돼.
H분의 0으로 갈 때, 네.
0으로 간다고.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 A.
H분의 F A 플러스 H 빼. 아, 네.
이게 F prime A. X가 1 때의 미분계수.
네.
순간 변화율이지. 이걸 뭐 열심히 풀어야겠지.
너무,
처음 배우는 거니까 정의대로 하자고.
네.
응? H분의 <clears throat> 아이씨, 하기 싫어. A 플러스 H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됐어?
네.
그다음 빼기 A 세제곱 마이너스 1 됐어? 이게 FA인 거고. 여기 X에다 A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네네네네.
됐어?
네.
이걸 열심히 계산을 해야 돼.
네.
응? H분의 전개해주면 A 세제곱.
5 세제곱
너는 안 까먹었지, 전개하는 거.
알죠? 플러스 3a 제곱 h 더하기 3a h 제곱 더하기 h 세제곱 마이너스 1.
오, 안 까먹었어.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네.
날라가고, 그지?
네.
A 세제곱도 날라가고, 그치?
네.
자, h가 0으로 가는데 h 0 가는 거 약분 돼야지, 그치?
네.
남은 것만 쓰는 거야. 3a 제곱 됐어?
네.
3ah 됐어? h의 제곱 이렇게 남거든.
네.
H 0으로 보내면 싹 0 될 거 아니야?
네.
3a 제곱만 남는다는 거지?
네.
맞아?
네.
그러니까 3a 제곱이 21이라는 얘기야.
20. 네.
그럼 a 제곱은 7이라는 얘기고 a는 루트 7이라는 얘기지. 마이너스 루트 7은 안 되지. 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루트 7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알겠어?
네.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렇게 풀면 또라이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x가 1대 미분계수니까 f prime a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네.
근데 우린 미분할 줄 알아. F prime x가 뭐야?
3x 제곱
그럼 f prime a는 뭐야?
a라고 생각해요?
응, a.
그러면은 3a 제곱
응, 3a의 제곱은 20이다.
21.
이렇게 그러면 되는 거야. 이 짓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오케이?
네.